하고 그런 게 막 있었죠. 근데 그거를 술 먹고 그런다고 배를 핀다는 게 그게 아니었는데 참 되게 그게 좀 아쉽죠.
지난 17일 고 김관홍 잠수사를 가슴에 묻은 이들이 다시 한자리에 모였다.
관홍아, 네 이름을 불러본 게 너무 오랜만인 것 같다. 네가 뒷일을 부탁한다는 말 남기고 간 지 벌써 1년이 지났다. 그 사이 정말 많은 일들이 있었어. 네가 떠난 기간 동안 공산성문 무죄 판결이 확정되었고 박근혜는 탄핵되었고 너와 세월호 가족들의 노력 덕분에 많은 사람들이 세월호를 더 많이 알게 되었고 우리 잠수사들의 억울함도 많이 알리게 되었다.
동료를 먼저 보내야 했던 민간 잠수사들. 지난 3년 동안 그들 또한 고통의 시간을 견뎌야 했다. 잠수 경력 29년의 황병주 씨는 더 이상 산악 잠수사 일을 할 수 없게 됐다.
손에 방울자국이 엄청 많이 나요. 예전에는 신장 투석할 정도는 아니었던 거예요?
아니었지, 아무렇지도
옛날에는. 그러면 이제 세월호 작업하시면서 더 심해지신 거죠? 갑자기.
지난 2015년 12월부터 일주일에 3차례 신장투석을 받아야 하는 처지. 수색 초기 잠수병이 찾아왔지만 제대로 치료하지 못했다. 무리했던 심해 잠수의 후유증은 고스란히 몸속으로 파고들었다. 고압산소치료센터가 있는 삼천포의 잠수병 전문 치료병원. 해산 통보를 받은 직후 민간 잠수사들이 입원 치료를 받은 곳이다. 당시 잠수사들은 목, 허리 디스크, 근육 통증, 마비 증상 등을 호소했다. 잠수병 증상이었다.
잠수하는 도중에 흡수된 질소 성분이 갑자기 표면으로 상승하게 되는 경우에는 갑작스러운 질소의 발생이 공기방울 형태로 나타나기 때문에 폐에서 호흡에 의해서 방출되는 질소의 양보다도 그 한계를 초과하게 됩니다. 그렇게 되는 경우에는 혈액 속에서 바로 질소 방울 형태로서 떠다니게 되다가 혈관을 막는다든지 아니면 신체 내의 조직 부분을 막아가지고 여러 가지 질병을 나타내게 되는 거죠.
우리가 들이마시는 공기의 78%는 질소. 평상시에는 호흡을 통해 자연스럽게 배출되지만 수압이 높아지는 물속에서는 폐를 통해 나가지 못하고 혈액 속에 녹아든다. 이때 수면 위로 갑자기 상승하면 질소는 기포가 되어 혈관 곳곳을 막게 되는 것이다. 황병주 잠수사 등 8명은 장시간 심해 잠수를 했을 때 발생하는 이른바 골괴사 판정을 받았다. 말 그대로 뼈 인공관절 수술 외에는 치료법이 없다.
마이크 테스트.
어떤 다음 일을 구할 때 지장이 지장이 남지. 일단 업체에서 안 쓰지. 왜 괜히 썼다가 자기네 산재에서 유리한데 안 쓰지.
마이크 테스트 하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마이크 테스트.
통상적으로 마지막 현장에서 산재 처리를 해줘요.
아, 그러니까 마이크 설정을 그때 뭘 했는지 모르겠어.
그런데 우리가 갔던 현장은 세월호 현장에서 봤죠.
지금 헷갈려.
세월호 현장에서 봤죠. 그 세월호 현장이 끝나고 나서 골괴사가 나오니까 그때 당시 김석균 해경청장이 왔어요, 병원에.
그때 뭘 조절했죠?
하는 말이
LK님 그때 뭘 조절했는데.
산재에 준한 처리를 해주겠다. 걱정하지 말아라.
약속은 지켜지지 않았다. 지난 2월 민간보험사는 산재로 소송을 제기한 무혈성 괴사, 즉 골괴사를 부상 등급 판단 근거에서 제외한 것은 부당하므로 골괴사를 고려해서 부상 등급을 상향 조정해 제대로 치료받게 해달라는 취지다.
지금도 그 마이크 시스템이 정확한가를 좀 봐줘야 돼.
김강훈 선생님 같은 경우에도 이해할 수 없는 것은 사실 그런 부분이었던 것 같아요.
마이크 그때 뭘 설정했더라?
국가가 비어있는 공간에
마이크가 들어가긴 들어가는데 주변 소리까지 왕창 들어가느냐, 안 그러면은 마이크 요 핸디 마이크 이걸로 지금 들어가느냐, 그걸 테스트해야 돼.
애국지사라는 게 했던 것인데 그에 비해서 아주 막 입으로는 극찬을 하고 최선을 다해서 국가에 도리를 다하겠다라고 해놓고 이후에 모든 절차에 보면 이래서 안 되고 이래서 안 되고 이래서 안 되고 이거는 이렇게 해서 저렇게 해서는 이거가 굳이 협소한 소송을 통해서 계속 대체하는 형태로 나아가다 보니까 이런 상황에 내몰리다 보니까 버림받았다라는 생각을 할 수밖에 없죠.
예. 이게 마이크가 그 노트북 마이크로 되게 되면은 주변 소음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는데, 요 마이크로 하게 되면은 주변 소음이 좀 작게 들어가거든. 그래서 지금 마이크를 연결하고 나서는 괜찮은지.
고 김관홍 잠수사가 떠난 뒤 세상이 바뀌었다.
마이크를 좀 잡아주는.
1089일의 기다림 끝에 세월호도 뭍으로 나왔다.
배가 올라오면 당장 가서 보자고 했으니까, 네, 배가 올라오면 자기가 어떻게 해야 되나 이런 거 다 생각하고
마이크 밸런스가 맞다. 주변 소음 안 들리고, 오케이. 주변 소음 작게 들리고 목소리만 잘 들려야 돼.
배가 올라오니까 이제 김광호 잠수사도 많이
오케이, 오케이. 마이크 꽂으니까 그게 자동으로 인식이 됐나 봐요. 지난번에 세팅해놓은 대로 들어가는 거.
살아있거든요.
그 마이크를 안 꼽으면은 노트북 마이크로 들어가기 때문에 주변 소리가 굉장히 크게 들어가거든.
김탁환 작가는 인간 잠수사에 관한 소설을 썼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김관홍이 들려준 이야기가 작품에 담겼다.
Thank you. Good.
정작 관홍 씨는 책을 보지 못했다.
<laughs>
장모심이 있어가지고
근데 여전히
5달만 미래를 보실 수 있다면, 김광호 잠수사 6월에 돌아가셨는데 11월, 그 11월 정도, 12월 정도로 우리가 촛불 집회가 시작되고 이럴 때 미리 알 수 있었다면 김광호 잠수사 그렇게 너무 빨리 가진 않았을 건데, 하여튼 아쉬움이 있죠.
지금 연결 하나 안 된다 지금. 아, 이거 참 골 아프네 이거. 이게 케이블이 문제가 있나봐. 됐다 안 됐다는 게.
안타까움이 있고, 그동안에 재난이나 참사가 일어났을 때 국가가 제대로 역할을 못했고, 그래서 그 역할들을 몇몇 국민들이 그 역할들을 짊어지게 되었고, 그렇게 짊어진 국민 중에 한 사람이 김관홍 잠수사였던 것 같아요. 네.
다시 남은 이들의 시간이 흘러간다.
혼자 갔다 올 수 있어? 같이 가. 같이 갈래. 애들이 같이 가자. 가져가자.
신나게 강변으로 들어선 아이는 KT 진열대 앞에서 모두의 얼굴을 떠올리는 걸까.
예, 이제 방송 본격적으로 시작될게. 이제 시스템이 다 됐어. 예. 나를 찍고 있는 그 주 메인 카메라는 노트북이에요. 노트북 메인 카메라고, 지금 이제 이쪽 상단에 있는 거는 캠코더, 상단 카메라 캠코더예요. 캠코더, 카메라 2, 카메라 2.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메인 화면 밑에 쭉 큰 거, 이거는, 이게 웹 카메라, 웹캠 3번.
왜 그 바다에 뛰어들었을까? 아이들이 자라서 그렇게 물을지도 모른다.
네. 이게 PC캠이에요. 이게 지금 PC캠. 오케이? 네, 이게 PC캠. 네, PC캠.
안전하고 공평하게 살 수 있는 세상을 만들고 싶어서였다고. 그 대답을 우리 사회가 대신해줄 차례다. 세월호 아이들을 그의 등에는
그러면은 이제 노트북 카메라를 죽여버리고 차라리 이걸 써도 돼요.
희망이
그래야 되는데 어느 게 나올지는 몰라.
이게 어떻게 나온 것 같아? 웹캠을 이렇게 잡아도 돼. 그러면 이 카메라 이거를 꺼버려야 돼.
The just released report from the Pentagon, climate change and the challenges it's creating for the military. The latest report says global warming is driving weather to new levels of extreme, a growing threat to national security.
이렇게 돼야 되는 거지.
The predicted consequences of a warming world are already with us. Climate change and natural disasters can cause humanitarian crises, population migrations.
Scarcity of water, food, and space could lead to failed states, instability, and potentially radicalization.
Senator, there's no question that environmental security can have a dramatic effect on overall security both in individual states and regions. Never before have so many people fled war and persecution.
This is climate change far beyond the melting ice caps.
Global climate change, while not new to history, is new to the modern world.
이렇게. 이게 나은 것 같아.
It can significantly add to the challenges of global instability, hunger, poverty, and conflict.
커트, 오케이. 편집점을 생각해가지고 <laughs> 지금은 라이브로 나가고 있지만,
Effects of climate change are far-reaching and unpredictable,
오늘이 며칠째죠?
demanding our attention and strategic thinking.
1501 556, 1556일째.
The Department of Defense is prepared.
오늘 2018년 7월 19일 목요일입니다. 목요일이고요. 화명촛불은 매주 목요일 저녁 7시부터 9시까지 롯데마트 화명점 앞에서 합니다. 하고요.
The intersection of climate change and the security of
오늘은 세월호 4년 전 4월 16일 그날 이후로 1556일째 되는 날입니다.
defining of inaction, and we cannot leave these massive security concerns to the next generation.
최근에 그 판결이 났죠. 국가가 배상할 책임이 있다. 국가가 배상할 책임이 있다. 이래서 피해자 1인당 2억씩 이렇게 해라는 이렇게 판결이 났어요. 근데 이제 그 판결을 두고서 이제 과거에 지금까지 쭉 이어오던 그 뭐 특정 집단이라고 얘기할 수 없지만은 그래도 굳이 이제 박근혜 정권 또는 이제 수구 꼴통 뭐 이렇게 표현되는 새누리당 뭐 이런 쪽, 이쪽에서 계속해서 지금까지 4년 동안 거의 4년 동안 세월호 인양이라든지 진실을 밝히는 부분들을 방해를 해왔잖아요. 그것이 지금 다 드러났고, 그런 입장에 있는 분들이 그 2억 배상 판결에 대해서 또다시 또 이렇게 말들이 많을 것이다, 뭐 이런 생각이 들어요. 이렇게 굉장히 부정적이고 방어적이고 하여튼 그런 건데요. 이제 그런 지금 하나의 변화가 하나 또 새로 생겼다는 것과, 그렇지만 아직까지 그 4년 동안 계속해서 진실을 이렇게 왜 사고 났는가, 왜 구조가 제대로 안 됐는가 라는 부분들 가지고서 이렇게 저희들이 진상 요구, 진실을 규명하고자 했던 것들이 계속 방해받아 와서 이게 4년 동안 지금 제대로 된 게 아무것도 없거든요. 그런 이야기라는 겁니다. 예. 그래서 지금 이제 안 그래도 4년 동안 유가족 입장에서는 진실도 못 밝히고 계속 그 엉터리, 그죠? 모함, 모욕 이런 것들을 당하면서 4년을 버텨오면서 지금 싸워가지고 특별법을 통해 가지고 특별조사위원회를, 2기조사위원회를 만들어내면서 이게 싸우고 있는데, 안 그래도 힘들고 서럽고 아프게 싸우고 있는데 또다시 이런 판결들이 가지고 있는 의미가 어떻게 작용할까 참 안타깝죠. 그렇지만 그래도 그건 역시 마찬가지로 넘어서서 제대로 되어 있는 이렇게 제대로 된 사고의 원인을 밝혀내고, 왜 국가는 그때 당시 제대로 구조하지 않았느냐라는 거죠. 이번에 그 뭐죠? 어선 하나가 이렇게 전복이 돼갖고 침몰됐을 때 그 무슨 공간이죠? 그 침몰됐지만 5명 중에 4명이 구조가 됐잖아요, 선원들이. 이제 그런 것들입니다. 이제 그렇게 빠르게 이렇게 재난 구조를 할 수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그때는 왜 못하고 지금은 4년 만에 또는 3년 만에 그렇게 구조 기술이 일취월장 발전했느냐, 그건 아니거든요. 그전에도 물론 그런 구조 구난 작업들을 충분히 해왔고, 또 여러분들 알다시피 태국인가? 유소년 촉구단 그런 구조들을 왜 못했느냐, 우리나라는 그 정도 실력도 안 되느냐라는 의문들이 많이 나오죠. 그와 똑같이 다시 그때 당시로 돌아간다면은 충분히 구조할 수도 있었는데, 예? 구조할 수도 있었는데, 1, 2, 3정 그 해양경비정은 선장과 선원들만을 구조하고 빠져버렸다. 그때 당시도 우리가 많은 의혹을 제기했죠. 왜 그렇게밖에 구조가 안 되느냐. 그런 것들이 지금에 와서 이제 밝혀지는 것들은 그 기무사하고 이런 것들 연결이 되어 있다. 그래서 좀 더 진상을 파보고 조사를 더 해보면 더 나오겠지만, 애시당초부터 그 배를 침몰시키고 수장을 시켜서 장례를 지르는 그런 것들이 논의가 됐다라는 것들이 지금 다 밝혀지고 있는 거죠. 그럼 다시 말해서 저희들이 진실을 규명하기 위해서 계속 이야기했던 것들이 그들이 계속 막고 있고 가로막고 있고 수사와 진상규명을 방해했다라는 것들이 드러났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와가지고 뭐 2억 줄 테니까 뭐 배상해라, 말이 안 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이 모든 것들을 밝히려고 하는 우리가 최초의 목표는 뭐냐면은 두 번 다시는 이런 뭔가 모를 이렇게 구조를 방해하고 뭔가 모를 사고 원인을 방해하는 이런 짓거리들은 있어서도 안 된다라는 거죠. 그리고 제대로 되어 있는 구조가 원활하게 빠르게 이루어질 수 있는 국가 안전 시스템을 갖추어야 한다라는 거죠. 근데 그 모든 것들이 안 됐다라는 게 세월호 침몰 사건이죠. 참사 3사가 된 거죠. 그래서 그것을 앞으로는 그렇게 안 되도록 하기 위한 완전한 해결을 하려고 이 세월호 유가족 부모들이 지금 싸우고 있는 거거든요. 근데 이 싸우고 있는 모습을 국가가 잘 되고 또 다른 사고가 안 나기를 싸우는 그런 안전한 시스템을 만들고자 하는 그 싸움인데, 그것을 보상금 좀 더 받으려고 싸우는 그런 것처럼 매도해서 유가족들을 매도하는 그런 것들이 지금 4년째 지속됐고 뭐 그런 거죠. 그래서 이것들을 이제 본격적으로 싸우고 제대로 싸우고 있는 과정이다, 뭐 이런 거예요. 그래서 저희들은 뭐 한 점의 허틀림, 뭐 혼란, 뭐 그런 거 없어요. 그냥 막 애시당초부터 저희들이 문제 제기했던 거, 의혹을 제기했던 거 다 드러나고 있고 다 맞아지고 있으니까 그때는 참 답답하고 서럽고 우리 이야기를 안 들어줘서 열받고 이랬는데 지금은 우리 이야기들이 맞거든요. 그런데 워낙 그때 당시 이 거짓 뉴스들, 엉터리 뉴스들, 그런 것들이 워낙 국민들에게 많이 알려져 있어가지고 지금까지도 그 진실하고는 무관하게 엉터리 가짜 진실을 가지고서 지금까지도 뭐 세월호 뭐 너무한 거 아니냐, 너무 오래 끄는 거 아니냐, 2억 주면 됐지 이런 소리를 해요. 그렇지만 이제는 우리들이 가지고 있는 밝혀지고 있는 증거들이 많기 때문에 더 당당하게, 더 떳떳하게, 더 힘내갖고 싸울 수 있다, 뭐 요런 겁니다. 그래서 지난주에 광고했던 대로 저희 화명촛불의 구심을 <laughs> 중심적인 역할을 하고 있는 그 황기철 선생님 모시고 질문을 좀 해보려고 해요. 그래서 세월호 웃자다가 이렇게 해서 4년 동안 웃자다가 이렇게 하고 있느냐, 그리고 지금 현재 4년이 지나는 이 시점에서 어떤 심정을 가지고 있느냐, 그리고 또 앞으로는 또 어떻게 생각하고 있느냐, 어떻게 할 뭐 그런 뭐 전반적인 이야기를 인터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명촛불 4년간 이게 화명촛불을 이끌어온 우리 황기철 선생님 모시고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Is still going on now. When we analyzed all the precipitation data we could get, we found that we just couldn't attribute such a long and serious drought to natural climate variability alone. That particular drought was 2 to 3 times more likely because of climate change.
형님, 기철 형님, 잠깐만요.
We, of course, did not say drought was the sole cause of the Syrian civil war.
아씨, 또 맛이 가쁘다 씨.
It's the confluence of multiple causes coming in, with climate being one of them.
요 테이블 잡으면은 흔들흔들한다 화면이.
Climate change is all about the water.
<laughs> 가급적이면 테이블을 손 안 대고.
So we have climate change leading to rainfall variability.
이게 지금 화면이 맛이 가쁘다.
We don't necessarily know when the water is going to come.
이게 죽었다 지금.
We can't predict that we're going to get the same amount of water as we used to get.
죽었던가 말았던가 우리는 이렇게 하면 되고 이거는 <laughs> 상인주 가면 되고. 이게 자꾸 붙었다 떨어졌다 이러네.
And that is going to have a huge impact on whether or not we can grow food.
아이씨. 바보 바보 바보.
So in the case of Syria, we're talking about how climate change impacts water resources, how that impacts food resources, and what that means for what people do for a living, whether it's farm, herd animals, or join a terrorist organization.
이게 케이블이 뭐가 문제 있나봐. 어쨌든 그건 그렇고, 이 카메라가 주 카메라라 이걸 보고 얘기하면 되고. 이제 돌아간다. 돌아가다가 말다가 막 이런다. 돌아가네. 자, 오늘 지난주에 얘기했다시피 우리 화명촛불의 중심적인 역할을 하고 있는 황기철 선생님입니다. 그래서 세월호 지금 1556일째 되는 이 동안 북구 화명동의 화명촛불을 꾸준히 지켜주고 계신 황기철 선생님 모시고 네 가지 정도 되는 질문 자연스럽게 그냥 편한 대로 얘기해 주면 돼요.
As people moved into the cities in Syria, they were unemployed, they didn't have a source of food, they needed to feed their families. ISIL promised them despite the philosophy behind their organization, people want to survive first.
첫 번째, 우짜다가 화명촛불 이게 세월호 촛불을 하게 됐는가? 우짜다가.
ISIS was pre-existing in the region and would have existed even if there had not been a drought in Syria.
그리고 또 이 진행하는 과정 속의 에피소드, 그리고 지금 이제 세월호 진행되는 내용들,
Once the Syrian society began to unravel, every actor within that region saw an opportunity to try to use the crisis to advance their pre-existing agenda.
그거 하나, 그리고 앞으로 어떻게 진행될 것인가, 화명촛불을 어떻게 할 것인가, 요 네 가지 정도인데 다 해도 되고 한두 가지만 해도 되고 그 다음 주 또 할 수도 있으니까.
Has certainly taken advantage of scarce water resources, creating leverage over local populations.
다만 오늘은 중심으로 되는 거는 뭐냐면은 우짜다가 화명촛불을 하게 됐는가, 요게 중심적으로 그 화명촛불에 대해서 안내,
ISIS has just taken over a dam near the key city of Ramadi, shutting it down and preventing water from reaching two key towns. Their goal?
대충 화명촛불은 역사, 나는 이렇게 해서 화명촛불을 하게 됐다.
Kill people of thirst.
They're securing access to river towns, they're securing access to water supplies, and it's driving their strategy.
그리고 화명촛불은 이렇게 해왔다. 그게 1번. 그거 정도로만 해가지고 추가될 것 같으면 다른 이야기까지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Water becomes an instrument of war for these people who are looking to take over.
자, 마이크 넘길게요. 예, 황기철 선생님 모시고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You control the water, you control the livelihood of the people.
요거 보면서 그냥 이야기하면 돼요.
예, 반갑습니다.
Climate change is going to impact the amount of water, it'll impact who controls the water, and it'll impact the instability.
사실 뭐 인터뷰를 하거나 이렇게 할 만한 일은 아닌 것 같은데, 우리 또 윤철민 PD께서 또 함께 우리가 인연을 갖고 온 시간도 꽤 됐고, 마침 또 본격적으로 이렇게 방송을 하면서 꼭 한번 얘기를 했으면 좋겠다 이런 얘기 있어서 저도
The climate change that we're going to be experiencing over the next few
It's in the U.S. national interest to ensure that there's stability globally.
기록을 남기는 것도 괜찮겠다 싶어서 하기로 했습니다.
Those are things that
우선 우리 화명촛불이 오늘 1556일까지 오게 된 것은 2014년 4월 16일 날 세월호 참사가 터지고 나서 제 개인적으로 사실 생각은 그랬었습니다. 이게 생각보다 아주 오래 갈 가능성이 있다. 물론 이렇게까지 오래 가리라고는 그 당시에는 생각을 잘 못했지만 어쨌든 박근혜 정권 하에서 벌어진 일, 그리고 그것이 은폐되거나 조작되는 과정,
You can always look at Syria and say, well, it's ISIS, or well, it's Assad. Yes, it is ISIS.
또 그동안에 박근혜 정권이 보여왔던 여러 가지 상황을 봤을 때 세월호와 같은 이런 사건은 아마 훨씬 본인들에게 크게 타격이 된다고 생각했을 것이기 때문에
Yes, it's Assad. But there's a backdrop which has to do with climate. That's going to happen over and over and over again. Each time we'll have a different political or ideological story to tell.
우리가 처음에 생각했던 것보다는 훨씬 더 길어질 가능성이 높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었습니다.
Each time it will be true. And each time the underlying factor will be climate.
그래서 4월 19일 날 이거 이렇게 해서는 안 되겠다 해서 한번 모일 필요가 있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했는데, 그 당시에는 뭐 특별히 자발적으로 모임이 없었고, 그러다 19일 날 우연히 몇몇 사람이 연락이 돼서 부산역에서 우리가 모임을 그때 12명이 하기로 했었습니다.
There's a tendency thinking about domestic events from international events as if that was a real barrier.
그래가지고 이제 저녁 6시, 8시까지 분수대를 둘러싸서 촛불을 들고 했었는데, 그러고 우리가 이제 마무리를 하면서 했던 이야기는 뭐였냐면, 특히 저는 이게 이제 우리 부산 같으면은 서면이나 부산역처럼 이제 많은 시민들이 모여서 큰 집회를 하는 이런 공간도 중요하지만,
What we do in this country has a strong impact on people elsewhere in the world and vice versa. So you really have to start looking at reciprocal interactions of the world. And when it comes to something like climate change, you begin to worry about phenomena that you weren't counting on kicking in at some undetermined level.
부산 전 지역의 각 우리가 말하는 동네라는 곳, 지역 단위에서 세월호와 관련된 어떤 형태든지 집회나 촛불을 들거나 이런 형태가 좀 필요하겠다 싶었습니다.
More than 500 wildfires raging across the drought-hit country.
다시 말해서 각 지역별 작은 곳에서 마을에서 이러한 움직임들이 하나둘 일어나야 된다.
Ravaged farmland and destroyed homes over an area the size of Portugal.
이게 가장 컸었고, 그래서 저는 이제 그 다음날
This disaster could destroy one of the nation's biggest exports, wheat.
우리 이쪽에 화명동 이제 이게 마을 공동체, 쉽게 말하면 마을을 좀 살리자 이런 쪽에 운동을 하는 사람들이 좀 많이 있는데,
In 2010, there was a major drought which led to heat waves in Russia, in Ukraine, and in China, really devastated the wheat crop in those countries.
It's the worst drought in 200 years.
제가 오후에 이제 문자를 날렸습니다.
China's in a crisis, but this is one for the world to watch.
그러니까 몇 명이라도 좋으니까 우리 마을에서부터 세월호 촛불 집회를 하는 게 좋겠다.
Commodity traders reacted to the fires and drought by pushing up the price of wheat to a 23-month high.
그래서 이 의견에 찬성하는 분들은 오늘 6시에 모여서 촛불을 들 거니까
China, Russia started buying a lot of wheat on the global food market, drove the prices up significantly.
Because food is traded globally, food prices can be influenced by what's going on all over the
왔으면 좋겠다. 이렇게 이제 문자를 한 50명 남짓 돌렸는데,
나한테 이야기하듯이 날 보고 얘기하는데 카메라에 놓으니까
world. If you are buying bread in
그렇게 했는데
내가 보고 얘기하듯이 나한테 보고
Damascus or in
뭐 저는 사실 몇 명 오겠나 이렇게 생각했죠. 해서 했는데 의외로 좀 많이 왔습니다. 그때 40명이 정도가 참여를 해가지고 그때는 뭐 이제 각자 준비한 팻말하고 촛불하고 이렇게 들었죠. 아마 그때 왔던 분들 중에는 뭐 이렇게 하루하고 말겠지 이랬던 분들이 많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저도 뭐 그때만 해도 이걸 뭐 계속 가져가겠다 이런 생각이 크게 없었기 때문에 일단 해보자. 그리고 정 안 되면 몇몇이라도 사람 수에 구애받지 말고 몇몇이라도 촛불을 지속적으로 드는 게 좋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그날 2시간을 하고 사람들이 내린 결론은 뭐 어쨌든 계속 하자 이렇게 했죠. 그래서 그 다음 날부터 계속 했습니다. 그래서 50일 동안을 예, 매일 했죠.
50일 동안 매일 매일
매일 2시간 동안 했으니까
그러다가 이제까지 와서.
그때는 지금처럼 뭐 이렇게 옆 건물에서 전기를 빼오지도 못했고 해서 차에다가 이제 배터리를 끌어가지고 전기를 돌리고, 그래서 처음부터 시작부터 이제 우리는 이제 서명과 촛불과 영상과 이런 것들을 이제 같이 했었습니다. 그리고 50일 동안 하고 이제 50일을 뭐 이걸 뭐 수년간 계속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좀 더 장기적으로 보면 일주일에 한 번 정도로 일단 줄이되 지속적으로 하는 게 좋겠다 해서 매주 목요일 날 50일이 지나고 난 뒤부터는 매주 목요일 날 7시부터 9시까지 2시간씩 계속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이제 1556일 동안 지금 오게 됐는데 그동안에 사실은 뭐 비가 오거나 눈이 오나 또 바람이 부나 날이 어떻거나 또 명절이거나 아니거나 관계없이 매주 목요일은 어떤 형태든지 촛불을 꺼뜨리지 않게 해서 많은 분들이 함께 왔습니다. 그래서 그 결과로 현재까지 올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